안녕하세요, 사이비쌤입니다. 자, 팁 먼저 볼게요. i제곱 마이너스 1. 여러분들, 이거는요, 복소수에서 가장 유일한 공식이에요. 이거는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밑이 같은 거에 곱하기는요, 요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서로 더하는 거예요. 밑이 같죠? 그거에 곱하기는요, 3하고 2를 어떻게 한다고요? 서로 더하는 거예요. 요렇게 a제곱 있고 가로 있고 3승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서로 무슨 관계냐면 서로 곱하는 관계예요. 그래서 곱해서 6이 되는 거예요. 자, i의 100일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예요? i제곱이죠? i제곱부터 출발해야 돼요. 반드시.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면 i제곱으로 출발하잖아요. 그러면 i제곱하고 가로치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뭘 곱해야지 100일이 나오는지. 근데 100일이 한 번에 나오지 못해요. 여기다 50을 쓰면 2하고 50 곱하면 몇이에요? 100이죠? 100까지 나와. 근데 101이잖아요. 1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곱하 i의 1승을 써서 여기서 잠깐 오면 얘는 뭐예요? 서로 곱하면 i의 100승이잖아요. 그다음 곱하기 i의 1승을 쓰면 밑이 같으니까 서로 얘는 서로 뭐 하는 거? 더하는 거잖아요. 더해서 101이 나와요. 자, 그러면요, i제곱 몇이에요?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죠? 그럼 마이너스의 50승 곱하기 i라고 일단 쓰시고요. 자, 여기서 마이너스 1의 50승이잖아요. 자, 여기 잠깐 여기로 올게요. 마이너스의 성질이 뭐냐면 마이너스의 제곱이라고 할게 먼저. 그러면은 마이너스를 몇 번 곱하라는 얘기예요? 두 번 곱하라는 얘기죠? 두 번 곱해서 그러면 1 되잖아요. 아, 여기가 짝수면 1이 되는구나. 마이너스의 3승. 마이너스 1을 몇 번 곱하라는 얘기예요? 세 번 곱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 서로 곱하면 1이죠? 거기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1이죠? 홀수면 마이너스 1이구나. 이렇게 마이너스 1이 가지고 있는 성질을 기억하자는 얘기예요. 암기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의 짝수일 때는 1이고 마이너스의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1이 되는구나. 이렇게 익혀두는 거예요. 마이너스 1 50승. 이거 짝수잖아요. 아, 그럼 뭐가 될까요? 1이 되겠죠. 그러다 i 곱하니까 i. I 102로 갈게요. I 102는 자, 우리가 뭐로 출발해야 되죠? 반드시 i 제곱으로 출발하는 거 반드시요. 그러면 i 제곱으로 출발하고 여기다가 뭘 곱해야지 102가 되는지. 51을 곱하면 요거 곱하면 102가 되잖아요. 아, 한 번에 나오네. 그 다음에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요. 마이너스 51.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1의 성질 홀수면 마이너스 1 나오죠. 자, i 103 또 나갈게요. 출발은 무조건 뭐라고요? i 제곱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자, 여기다 2에다 뭘 곱하면 103이 나오는지. 아, 근데 2에다가 51 곱하면은 102까지 나오거든요. 그럼 하나가 부족하잖아요. 아, 곱하기 i의 1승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100이 나오고 1승이니까 103 나오잖아요. I제곱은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51, 그 다음에 i는 그대로 써주고 마이너스의 홀수는 뭐예요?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 나오는데 i랑 곱하면 마이너스 i. 자, i 104. 출발은 무조건 i제곱부터 출발해야 돼. 무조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i제곱밖에 없어요. i제곱으로 쓰시고 여기다 뭘 곱하면 104가 나오는지. 아, 52 곱하면 바로 104가 바로 나오죠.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52 이렇게 쓰시고 마이너스 1은 이게 짝수잖아요. 짝수 뭐라 됐어요? 1 나오죠. 그래서 얘를 다 더하시고 i는 i끼리 계산해서 지워지고 마이너스 1과 1은 지워지잖아요. 그러면 0. 깔끔하죠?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천재!